온도를 높여요.
으, 추워.
그러니까 정말 춥다. 근데 저 비닐 안에 있는 아이는 안 추운가 봐.
그렇겠지? 비닐이 차가운 바람을 막아주고 있잖아.
우리도 저쪽으로 들어가자.
그래, 그래.
비닐은 온도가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고 온도를 높여줘요. 비닐처럼 지구의 온도를 가두는 공기에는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아요.
이제 만들어 볼까요?
재료를 준비해요. 투명 용기, 종이 온도계, 비닐, 고무줄, 양면 테이프. 온도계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요. 용기 안쪽에 바닥에 닿지 않게 온도계를 붙여요. 용기 안에 콜라를 넣어요. 비닐로 입구를 막고 고무줄로 막아요. 따뜻한 곳에 두고 관찰해요.
실험 원리를 탐구해요. 병 입구에 비닐을 막고 따뜻한 곳에 두면 콜라 속에서 기포가 보여요. 이 안에는 이산화탄소가 들어있어 병 안의 온도를 높여요.
온실효과. 바위, 모래, 시멘트 등은 태양이 주는 열을 가둬요. 그리고 일부는 다시 지구 밖으로 빠져나가요. 이때 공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와 물방울들은 열을 빨아들여 지구의 온도를 따뜻하게 유지시켜줘요. 이것을 온실효과라고 해요.
생각을 키워봐요. 이산화탄소가 나와요. 불을 끌 때 사용하는 소화기에는 이산화탄소가 들어있어요. 우리가 숨을 들이마시고 후 뱉을 때 이산화탄소 가스가 나와요.
지구가 너무 더워지고 있어요. 공장과 자동차 매연, 소의 방귀 등으로 온실 효과를 일으키는 기체가 너무 많아지면서 지구 온도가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식물이 말라 죽고 북극곰의 놀이터인 얼음도 녹고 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